사도 바울은 어린아이가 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절대로 어린아이가 되지 말라고 엄금합니다. 그 다음에 오늘 본문에서는 강하게 추천하는 바가 있는데 그 안에서 그에게까지 자라가라는 겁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원어를 좀 직역하면 진리를 말하여 이렇게 번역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여 그에게까지 성장하라. 이 가르침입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에게는 매우 중요한 과정이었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성도들, 나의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사랑 가운데 진리를 말해다오. 그 안에서 너희들이 성숙할 것이고 교회가 하나 될 것이다. 바울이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이죠. 왜 사랑 가운데 진리를 말하는 것이 이토록 중요할까요? 사랑 가운데 진리를 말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훈련해야 됩니다. 그냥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진리를 말하려면은요, 거짓을 말해서는 안 됩니다. 당연한 것이죠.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거짓과 허탄한 것이 계속 나에게 가까이, 조금 더 가까이 다가오고 나를 지배하고 나와 친해지려고 부단히 애쓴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더 가까이, 더 가까이. 왜 그래야 하냐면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되는 이유가, 그리하지 아니하면 거짓이 자꾸 가까이 옵니다. 자꾸 허탄한 것이 자꾸 가까이 옵니다. 가까이 와서 아예 나의 주인이 되어버리는 그런 일들을 감행하는 것이죠. 우리에게서 거짓을 멀리 하십시다. 진리를 말하는 것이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임무이기 때문에 우리 입에, 우리 삶에, 우리 생각의 거짓을 멀리 하십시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사랑으로 살라는 겁니다. 사랑이 성도의 삶의 기본 값이 되라는 겁니다. 사랑을 잃어버렸을 때는 다른 일 하지 말고 멈추고 그 사랑을 먼저 회복하라는 거예요. 어떤 행동을 하기 전에 멈추고 내 안에 사랑이 다시 있는지를 확인하고 사랑 가운데 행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을 많이 읽고 말씀을 듣고 그것을 되새김질하면서 적용하려고 하는 이유는 진리를 알기 위함이죠. 안 진리는 말해야 됩니다. 진리를 말할 때는 사랑 가운데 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사랑 가운데 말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랑 가운데 진리를 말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려움이 우리로 하여금 성장을 막는 겁니다. 이 두려움이 공동체가 하나 되는 것을 깨뜨리는 겁니다. 사랑 가운데 진리를 말하는 데 있어서 듣든 안 듣든 사랑 가운데 진리를 말할 책임이 있습니다. 사랑 가운데 진리를 끝까지 말할 때, 그때 개인의 성숙과 성화 그리고 공동체 하나됨이 이루어집니다.